야마하 200마력 타이밍 벨트를 교환하려고 아는 형님 카센터에 들어왔습니다. 타이밍 벨트는 약 1500시간에 한번 교환을 해주는데 지금 타이밍 벨트에 약간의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미리 사고를 예방하고자 지금 교환하게 됐습니다. 이 윗부분이 카바인데 카바를 드러내면 바로 엔진이 보입니다.
망치질 하는 느낌. 아유, 여기 이제 여기 먼지 많네.
아,
에어 갖고
여기 2, 3, 4개.
볼트.
여기도 봐봐. 세게 많이 들어갔잖아.
그러니까 와, 쇳가루가 장난이 아니네.
여기 저 벨트 가루.
벨트 가루.
10mm. 10mm? 응.
가속돼요?
어차피 이거 통째로 뜯어야 되겠네. 벨트 요 사이로 나오려면 요거 통으로 뜯어야 되겠네.
하나 빠졌네?
내가 지금 뺀 거야.
다 뜯어야 되겠네.
그치? 이제 똑같아.
요거 잭이 아니에요?
응. 여기 그냥 째겠지.
응. 빼버리죠 뭐.
저 안으로 들어갔어, 근데.
아, 그래요?
그건 빼지 마.
응.
굳이 뭐 뺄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
응.
이렇게 놓으면 될 것 같고.
밑에 빼고. 이거 다 벨트 깔고 있네.
이거 엄청 심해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도 엄청.
얘도 뜯어야 되지 않을까?
다 뜯어야 돼.
10mm 이쪽 말고.
들렸었네?
음.
이거는 잭이 아닌데 그냥 저긴데 이쪽도 들어갔네. 응? 근데 이게 다 통으로 들어질려나 밑에 것까지 그게 문제인 거지.
그러세요.
아, 여기 진공호스가 배였네, 모르게.
어, 터질 뻔했네.
지우고 살짝 들어. 여기. 오케이, 오케이. 이게 마크를 찾아야 돼.
여기.
히로시, 아니, 그러니까 있는데 여기에 마크를 찾아야 돼. 여기에도 마크가 있을 거란 말이야. 히로시.
무슨 마크야? 저 타이밍에?
이 타이밍 마크. 그냥 여기다 놓고 할 수는 없잖아. 안 그러면 이거를
예. 아,
이렇게 놓고 여기하고 이렇게 놓고, 그다음에 요 얘는 여기 뭐 겁먹을 것까지는 없고.
어. 자꾸 영화에서 그런 것만 보니까.
영화는 영화일 뿐이다.
이제
기란의 배트. 베어링 안 갖고 올라왔지?
여기 배우.
올라왔어?
근데 쟤는 고리가 달려 있는데?
빼는 거지.
얘도 그러겠지.
아, 고리는 빼는 거라고 이거?
쏘봐, 빼는 거지. 한 다음에 딱 빼면 딱 텐션 되는 거지.
이게 다
아,
사람 힘으로 할 게 아니라 지금 꽉 조여놓은 상태지.
오케이, 오케이. 음,
거기에 이거 문제로 아까 그 꽉 찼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유격이 생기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텐션도 놓여지면 이게 돌았던 거지.
예, 그럴 수도 있어.
자동차도 마찬가지다.
엔진도 형 항상 오른쪽만 돌아?
돌아가는 방향. 응, 맞다.
코 맞고.
응,
약간 틀어졌는데 괜찮나?
응. 텐션이
텐션 빼야지.
이거는 장거리. 맞아. 됐어 이제. 응.
그 위에다 달아놨네 참.
형 이거 같은 스타일로 한 번 나가라고 끼우면 돼요 그냥?
어, 똑같아.
와, 겁나 꼈네.
어?
위에 캐고 끼우면 몇 미리 끼워야
어.
와, 심각하네. 벨트가 많이 갈리긴 많이 갈렸네요. 저러니 벨트 두께가 틀리지.
혜진아, 네? 장갑 그거 못 쓰는 거 한번 우리 못 쓰는. 응. 그대로 맞추면 돼. 와, 이게 자석이잖아.
네.
마간에 지가 싹 잡아 당겨가.
아, 그래요? 아.
살짝 올렸는데 쑥 당겨가.
이렇게 해서 타이밍 벨트 교환 작업이 끝났고요. 작업 시간은 대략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운항하시다가 타이밍 벨트가 터지면 다른 부속들을 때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수리비가 대략 한 1000만원까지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미리 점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